안녕하세요. 퇴직 후 이런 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이제 편하게 쉬세요. 하지만 막상 쉬게 되면 편안함보다 허전함이 먼저 찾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늘 바쁘게 살다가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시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하루가 오히려 낯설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퇴직 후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의미 있고 편안한 하루가 될 수 있는지 실용적인 방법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할 일 없는 시간은 오히려 기회입니다. 처음엔 시간이 많아진 게 낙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며칠만 지나면 내가 쓸모없어진 건가? 이렇게 계속 지내도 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죠. 이때 중요한 건 빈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의미 있는 일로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크거나 대단할 필요 없습니다. 소소하지만 나만의 리듬을 찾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두 번째, 하루 일과표를 만들어 보세요. 퇴직 후 가장 무너지는 건 생활 리듬입니다. 이 리듬이 무너지면 몸도 마음도 금세 나른해지고 무기력해지죠. 하루에 기상시간, 식사시간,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혼자만의 시간, 정리시간, 이렇게 간단한 틀이라도 정해두면 하루가 방향을 갖게 됩니다. 꼭 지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하루가 내 통제 안에 있다는 감각이 삶의 안정감을 줍니다. 세 번째, 손을 움직이는 활동이 마음을 다잡아줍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면 불안과 우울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손을 쓰는 일을 해보세요. 글쓰기, 뜨개질, 정리정돈, 텃밭 가꾸기, 퍼즐 맞추기. 이런 활동들은 시간을 의미 있게 채워줄 뿐 아니라 마음을 단단하게 정돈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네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을 취미로 채우는 연습. 취미가 없어서 뭐 할지 모르겠어요. 이 말 퇴직 후에 자주 나옵니다. 그럴 땐 무엇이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지 다시 탐색해보는 기회라고 생각하세요. 어릴 때 좋아했던 것, 남들 눈치 안 보고 해보고 싶던 것, 혼자서 조용히 몰입할 수 있는 것. 처음엔 작은 관심사 하나로 시작하면 됩니다. 혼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퇴직 후 삶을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다섯 번째, 사회와 연결되는 작은 창구를 만들어 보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도 세상과 완전히 단절되면 우울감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꼭 대면 모임이 아니더라도 동네 도서관이나 복지관 프로그램, 취미 모임, 온라인 강의나 커뮤니티 등을 통해 세상과 가볍게 연결되는 끈을 하나 만들어 보세요. 혼자 시간을 보내되 고립되지 않는 상태, 그게 가장 건강한 혼자 삶의 방식입니다. 마무리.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방식의 시작입니다. 이제는 조직이나 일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하루를 채워갈 수 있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고 외롭거나 무가치한 건 아닙니다. 그 시간 안에 생각을 정리하고 마음을 돌보고 삶을 더 깊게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이해됐습니다. 채널은 퇴직 후에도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